네, 본부석 진행됐습니까? 음악 좀 주세요. 네, 음악. 성일구 씨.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그냥 뭐 이게 또 방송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사전에 뭐 리허설이니 또 음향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예, 10월에 오늘 마지막 날에 이렇게 또 가을 향기가 물씬 나고 이곳 역사가 살아 숨쉬는 문화예술이 꽃피는 살기 좋은 강동구에서 오늘 지역 주민들과 또 이곳을 찾은 우리 탐방객 여러분들께 함께 추억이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코로나로 인해서 공연들이 상당히 많이 진행을 못하고 오늘 이렇게 또 우리 가수분들도 이렇게 연예 활동 하시는 분들도 평상시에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야 되는데 이러지 못했던 점은 여러분들께서 좀 잘 이해를 해주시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거리두기가 아직 끝난 게 아니고 행정명령이 아직 계속 진행 중이기 때문에 좀 마스크를 좀 착용해 주시고 공연 관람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옆 사람과 좀 이렇게 가깝더라도 조금씩 거리를 좀 유지해 주시고 이렇게 좀 마스크 착용하면서 오늘 즐겁고 유익한 공연 문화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곳 암사역사공원 특설 무대에서 함께하는 2020 한국뮤직협회 우리 쿠키 뮤직협회가 주관하는 이 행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행복의 도시, 복지도시 우리 강동구 선사유적지가 아주 아주 좋은 곳이라 생각됩니다. 강동구 하면 여러분께서 잘 알다시피 서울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으로 생각이 되고 또 여기는 교통의 요충지죠. 뭐 서울 외곽순환도로를 비롯해서 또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또 중부고속도로, 그리고 이제 머지않아 수도권 GTX D노선이 이 강동구를 또 관통한다는 뉴스 보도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더군다나 첨단 IT밸리 산업과 전통시장이 또 활성화되어 있고, 그다음에 생태공원 등 자랑거리가 워낙에 많은 강동구에서 오늘 이렇게 진행하게 돼서 정말 뜻깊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꿈과 행복의 도시 강동구에서 함께하는 2020 가을 쿠키뮤직 페스티벌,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여러분들 안방의 어머님들 좋아하시는 사랑의 콜센터 꽁승학당, 뭉쳐야 산다, 놀면 뭐하니에 출연하고 싶은 영원한 MC 여러분, MC 임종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시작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끝나 왜 지금 줘야지 인사할 때.
앞에 또 행사를 위해서 이렇게 또 조명 키트도 있고 그러니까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고 또 어린이나 어린 또 가족분들이 오시면 좀 잘 좀 사고 없이 공연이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가을음악회를 위해서 바쁘신 가운데 여러 구민들을 위해서 행정 업무를 잠시 뒤로 미뤄주시고 참석해 주신 우리 내일 주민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선 행정, 더불어 강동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강동구청장님이 오늘 참석하시려고 그랬는데 또 구청 업무도 바쁘시고 그래가지고 참석을 못해주셨습니다. 네, 희망과 미래가 있습니다. 복지가 살아 숨쉬는 역동적인 구의회를 만들겠다는 각오로 국민의 권익과 권익을 보호하고 소통하는 구의회 의정활동을 하고 계시는 우리 강동구의회 황주영 의장님 나오셨나요? 황정구 의장님 아직 도착을 안 하신 모양입니다. 예, 잠시 도착하시는 대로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그